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예산 책자 388페이지 우리 교통기획과에서 포상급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종합평가 우수 시군에게 포상하는 700만 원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받았다는 이야기입니까? 이것을 주겠다는 이야기인가요?
저희가 받은 겁니다. 그래서 도에서 포상금으로 700만 원이 내려와서 저희가 예산을 세운 겁니다.
잘해서 받아서 지금 다시 또 활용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다음은 우리 지금 업무 사무처리 상황 26페이지 GTX의 성남역 환승센터 건설 관련한 부분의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점과 대책 부분은 과용 부지가 없어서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금 우리 최근에 뉴스에 보면 SRT와 KTX를 통합해서 추진한다는 정부의 부분은 교통 부분에 있어서 효율성을 깨하고 있다라는 것이 현 정부 관계자들의 방향으로 우리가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GTX에 대한 복합환승센터를 추진한다는 건 효율성이나 가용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초점에 맞춰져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열심히 진행을 좀 해주고 계시는데요. 성남역 중심으로 한 판교역, 이매역 역세권 추진에 대한 그 진행 상황과 향후 그 추진에 대한 부분, 지금 국토부에 지금 올라가는 그 과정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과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행정적으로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행정적으로 문제될 건 없고 지금 제일 큰 문제는 가용부지가 없다는 겁니다. 가용부지가 있다고 하면 지금 정부에서도 말씀 주신 것처럼 복합환승센터를 지금 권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그 부지만 있다고 그러면 추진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부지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분당 일기 재건축 관련해서 그분들하고도 좀 지금 그 관련 부서하고 협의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어떻게 최대한 저희가 그 부지를 좀 확보하는데 지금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도지구 통합재건축 진행 과정에서 주민들은 충분히 그 기부 체납을 할 용의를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상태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민간과 또 우리 시와 국토부와의 그 협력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정말 좋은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첫 번째 열쇠가 복합환승센터를 만들겠다는 국토부에서의 그런 방침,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국토부에서 이 부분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우리 과장님, 국장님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어저께 문서가 하나 온 게 있습니다. 민간 사업자하고 이제 복합 환승센터를 질 때 공모 사업을 추진합니다. 국토부에서. 그래서 저희도 이제 거기에 응모할 계획으로 갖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게 부지입니다. 부지가 확보돼야만이 저희도 이거를 추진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시는 할 겁니다. 저희도 공모는 하는데 응모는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부지 확보하는 부분은 그 재건축 하시는 분들하고 협의가 이루어져야 되는 사항입니다.
지금 19일 날 노후계획 도시 관련해서 설명회가 주어질 텐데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그 주민들과의 그 협력 관계 속에서 그 진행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주민들, 우리 그 지금 진행하는 추진단 준비 쪽에서는 기반 시설에 대한 그 향후 전망이나 계획을 할 수가 없는 한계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밀어붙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향후에 이런 그 민간 공모 관련해서의 부분들도 열어놓고 지원해 줄 건 지원해 주면서 더 좋은 그림을 만들어 간다면 좀 대한민국에서 최고 민간이 만들어낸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협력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더 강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공모하기 전에 그쪽 그 추진단 협의하고 관련 부서하고도 협의해서 저희가 최적 안으로다가 그 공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토부에 올라가 있는 제4차 환승센터 및 복합환승센터 구축 기본 계획에 대한 이 부분들은 어디까지 가 있습니까?
지금 국토부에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언제쯤 결론이 나겠습니까?
이거는 뭐 올 연말까지는 한다고 했는데 좀 늦어질 경우는 내년 6월까지는 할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여기에 대한 강력 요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주민들의 뜻을 반영시켜서라도 제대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옳은 방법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는 말씀이신데 그 저희가 계속 고민하는 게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부지를 확보하는 부분입니다. 부지를 얼마나 확보하고 어떻게 개발할 거에 대한 계획이 나와야 저희들도 이제 국토부하고 계속 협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일기 신도시 재건축과 관련해서 그쪽 부서하고 그분들하고 협의를 해서 좀 최적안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35 노후계획 도시 기본계획 시행 관련 부분과 2040 도시계획 관련한 부분은 지금 성남시에서는 기본축이 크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틀에서 민간 준비 위에서 모든 걸 답을 달라고 할 것이 아니라 성남시에서 줄 거는 주면서 또 협력해서 이 그림을 그려 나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과 중심이 아니라 우리 국장님께서 큰 틀에서 우리 시가 나갈 방향을 지금 그 도시정비국과 그 다음에 뭐 주택국이나 이런 부분들의 부분은 그 단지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성남시 나아가서는 우리 도시의 미래 관문을 만드는 그런 차원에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좀 더 사명감을 가지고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비국과 그 재건축에 관련해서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끔 좀 저희가 부지 확보라든지 해서 국기리에서 좀 잘 소통해서 확보할 수 있는 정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또 기반 시설을 만들 땐 알아서 작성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반 시설에 대한 기본적 방향도 준비위에다가 좀 제시를 해주는 것도, 왜냐하면 이런 방향으로 가면 좋다라는 방향에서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그림을 그려 주신다면 거기에서 좀 더 보태면 정말 멋진 그림이 저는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